다음 미션은 푸른 섬 제주에서 밝혀집니다.
그래도 영화 한 편 보고 가시죠.
이번 미션의 주제는
아, 진짜요?
어?
너무 힘들어.
그럼 할까?
나한테 유리할 수밖에 없겠구나. 그래서 이번 미션 때는 이 악물고 준비했어요.
다음 미션은 푸른 섬 제주에서 밝혀집니다.
그래도 영화 한 편 보고 가시죠.
이번 미션의 주제는
아, 진짜요?
어?
너무 힘들어.
그럼 할까?
나한테 유리할 수밖에 없겠구나. 그래서 이번 미션 때는 이 악물고 준비했어요.
다음 미션은 푸른 섬 제주에서 밝혀집니다.
그래도 영화 한 편 보고 가시죠.
이번 미션의 주제는
아, 진짜요?
어?
너무 힘들어.
그럼 할까?
나한테 유리할 수밖에 없겠구나. 그래서 이번 미션 때는 이 악물고 준비했어요.